안녕하십니까, 분석남입니다. 이번에 제 생각을 한번 얘기해 볼 겁니다. 제목, 가만히 있으면 아무도 취업 안 도와준다. 이유는 그 취업이 급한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취업이 급하면 자기가 급한 티를 내야 돼요. 아, 나 저는 진짜 지금 취업이 급합니다. 제발 저 좀 도와주십시오. 현직자분들한테 그 도움을, 조언을 받아서 좀 빨리 취업을 하고 싶습니다. 이렇게 어필을 해야 된다, 이 말입니다. 근데 가만히 있고 뭐 떠먹여 주길 바라고 있으면 아무도 안 도와줍니다. 아무도. 왜? 본인 살기 급급한데 남이 급한지 안 급한지도 모르지 않습니까? 어, 저 사람 얘기 안 하니까 뭐 별로 안 급하, 안 급하나 보네 하면서 그렇게 그냥 넘어갑니다. 왜? 남들은 본인의 인생에 별로 관심이 없다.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취업이 급하면 급한 티를 내야 돼요. 저희 채팅방에서도 뭐 많은 분들이 잠수를 타고 계시는데 그러지 마시고, 제가 좀 급합니다. 제가 당장 취업을 하고 싶습니다. 이래 하시면 저희 채팅방 현직자들 얼마나 많습니까? 공기업, 뭐 대기업, 중견, 뭐 중소하고 뭐, 뭐 설계, 감리, 공사, 안전관리 대행, 뭐 여러 가지로 다양한 직무가 다 있지 않습니까? 그걸 잘 이용하셔야지요. 뭐 어찌됐든 간에 이분이 한번 올려주셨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방향성 조언을 받고 싶습니다. 뭔가 울산, 저 경남 쪽으로 폭넓게 고려 중. 지방 사 년제 학점 삼 점 사오, 전기기사, 구십육 년생 이십구 세. 중소공장 공무 들어가서 무제한 풀고 중견 이상 넣고 싶습니다. 울산에 어떤 분야가 있는지 제가 잘, 잘 못 찾아서 아직 잘 모르고 있습니다. 반도체, 제약, 화학 쪽 말고 추천해 주실 만한 공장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 현재 공고를 전기 관련된 건 다 보고 있는 중인데 지원하실 때 급여나 복지 외 보통 어떤 직무를 보고 지원하신지 궁금합니다. 제가 항상 이 최신 그 공고를 올려드리고 있죠. 뭐 대기업이나 공기업이나 좀 제가 갔을 때 좀 괜찮은 그거는 추천 공고로 딱 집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분들도 뭐 가만히 있는 것보다 올려드리는 이 공고를 보고 지원하시면 확실히 괜찮을 겁니다. 저는 뭐 아무 공고를 올려드린 것도 아니고 제 기준에서 어 이거는 공장 공무네, 어 이건 설계네, 이거는 뭐 중견 코스피 상장 뭐 그런 아주 괜찮은 기업이네, 그건 다 파악하고 딱 올려드리거든요. 그래서 아, 여기는 추천 공고입니다. 아니, 이거는 강력 추천 공고입니다. 이거는 무조건 지원하셔야 됩니다. 그런 걸 올려드리기 때문에 그런 거에 지원을 하셔서 그 들어갔다 하면 명예의 전당에 오르게 되는, 그 아주 좋다 이 말입니다. 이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. 뭐 그래서 일단은 제 생각에는 제 생각에는 이분이 본가가 울산이니까 경남 쪽에 취업하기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연고지 집 근처에서 일하는 게 제일 좋죠. 제일 좋습니다. 저도 그게 베스트라 생각은 하지만 본인도 아시겠지만 이 집 근처에서 다니기 위해서는 주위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왜? 집 근처가 주거지지 않습니까? 주거지기 때문에 나 말고도 여러 사람들이 있다. 그 여러 사람들이 한두 명도 아니고 굉장히 많다. 그 굉장히 많은 사람들 중에서 전기기사 갖고 있는 사람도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다. 그렇기 때문에 그쪽에서 내가 경력도 없고 신입이고 뭐 다른 스펙이 좀 다른 사람에 비해서 딸리면 확률이 상당히 낮아요. 그래서 이런 걸 좀 고려해서 아, 연고지 말고 좀 그래도 기숙사 있고 시골이고 남들이 좀 가기 싫어하지만 좀 매출도 괜찮고 평점 좀 높고 그런 뭐 전망 있는 그런 업계도 그런 걸 고려해서 그런 데 가는 게 훨씬 낫다 이 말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지금 뭐 나는 뭐 그래도 경남 쪽으로 가고 싶다 하시면 한번 다른 걸 찾아봐야죠. 근데 다행스럽게도 울산은 괜찮은 회사가 굉장히 많아요. 산업단지이기 때문에. 근데 지-, 재밌는 거는 반도체, 제약, 화학 쪽 말고 추천해 주실 만한 공장이 있는지, 이건 솔직히 좀 이해가 안 갑니다. 왜냐면 반도체, 제약, 뭐 석화 이런 데는 top of top이거든요. 뭐 양산도 있고요. 울산에 뭐 에스오일이나 현차도 있고 뭐 굉장히 많습니다. 정유사도. 근데 그렇긴 한데 아직 제가 대기업급이 아닌 것 같아서 안 넣었습니다. 학점도 그래서. 그래도 일단은 넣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냐하면 확률 게임이거든요. 확률 게임. 물론 안 될 확률도 있어요. 그러니까 안 될 확률도 있지만 그래도 아주 그 작은 확률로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인생은 어째 될지 아무도 모른다 이 말이죠. 운칠기삼입니다. 운칠기삼. 그래서 이 뭐 대기업 들어갈 수 있으면 한 번에 들어가십시오. 그것이 베스트입니다. 하여튼 화학 쪽으로 있고 지금 뭐 저희 뭐 채팅방 분들이 굉장히 이렇게 좀 상세히 답변도 해주시고 많은 도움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